유튜브도 어느새 구독자가 지금 1400명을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10,000명 찍어, 유튜브의 목표 10,000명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스타2로
광물이 모자랍니다.
10,000명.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근데 그래도 아직은 좀 잘하는 테란이 있으면은 이기기 힘들죠. 방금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해방선 견제 완전 빡셌어. 아, 18합 했다. 아, 일꾼 한 마리 더 찍어버렸네. 이제 뭐 이제 대회에서도 저그가 거의 없기 때문에 프로리그에서도 저그 잘 안 나오죠. 프로리그에서도 저그가 잘 안 나오고 대회에서도 거의 저그가 없고, 지금 스타리그 저그 2명이고요. 그것도 시드자 2명이 지금 16강에 있는 거고, GSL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이유로 여러분들이 저그를 볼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저그 독점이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전태양 선수가 말했죠. 저그는 테란한테 왼쪽 뺨, 왼쪽 싸다구 맞고 토스한테 오른쪽 싸다구를 맞는다고 전태양 선수가 그러셨습니다. 그만큼 저그가 힘들기 때문에 전 지금 양쪽 싸다구를 아주 계속 맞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아 맞다, 상대 토스였지? 아이씨, 테란인 줄 알았네. 아이씨, 테란전 얘기하다가 테란인 줄 알았잖아요. 아, 이왕 이거 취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빌드는 그렇게 크게 다른 게 없어.
아이, 테란인 줄 알았네. 테란전만 생각하다 보니까 테란전인 줄 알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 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언자 죽어주세요, 제발. 나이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불사조로, 아니 이거 뭐냐, 예언자를 본 순간 무한일 것 같긴 했는데. 기도해야, 저거는 여러분들 저거는 기도해야 돼요. 상대가 실수하길, 운이 따라주길 기도해야 됩니다. 저거는 저그 기도해야 돼요. 운을 맡겨야 돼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 트리플 빨라 근데 상대. 그러면은 상대가 트리플 빠르기 때문에 저도 네 번째 멀티를 빠르게 가져갈 수밖에 없죠.
점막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대군주 대군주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lair 안 가고 있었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죄송해요. 이것만 막으면 제발 안 찔게요. 이것만 막게 해주세요. 제발. 이것만 막게 해주세요. 다시는 안 째겠습니다. 제발. 기도, 기도, 기도. 제발. 다시는 양심 없게 안 찔게요. 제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거 거슬리게 하네.
베스핀 가스가
아, 일단 막았어요. 이제 막으면 이득인 게,
더 생성하십시오.
지금 저는 3멀티가 있기 때문에 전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꾼도 많이 안 죽었어.
에너지가
아, 이따가 센터에다 포청 하나 지었어. 아, 상대 3멀티 일꾼도 없었어요. 아, 이걸 막혔습니다. 상대 이거 끝났죠. 이 정도면 뭐 끝났죠. 역시 저그는 째야 돼요. 또 왔어. 근데 난 이미 바퀴가 있지. 아, 죄송해요. 아, 진짜 한 번만. <laughs> 다시. <laughs> 다시 안 돼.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 막았어. 아주 완벽하게 막았어. 깔쌈하게 막았어. 마무리하러 갑시다. 아이고, 가스가 많네. 그럼 바로 개면. 수고하셨습니다.